밥심이 없어서 진 것 같아. 밥 먹고 진짜 이따 누가 리스폰 해주시면 진짜 개 두드려 패러 갈게요. 진짜로. 밥심이 지금 배고파서 진 것 같은데 밥 먹고 누가 리스폰 해준다? 개 두드려 패러 갈게요. 와, 이게 11,900원짜리거든, 형들. 이 메뉴 구성 좀 알찬지 좀 봐주세요, 형님들. 메뉴 구성 알차다, 약간. 1인용이라는 식당인데, 1인용이라는 식당인데 먹을 게 많네. 밥, 이거 뭐죠? 옥수수콘, 묵은지 갈비찜, 튀김까지, 튀김. 아니, 묵은지 갈비찜 이거 하나에 원래 한 8,000원, 9,000원 하지 않나, 형들? 어? 아니에요? 묵은지 갈비찜 하나에 원래 막 8,000원, 9,000원 하지 않아, 형들? 묵은지 갈비찜. 갈비 많이 들었어. 거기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옥수수콘 개 많죠? 튀김도 있어요. 튀김, 만두 하나에, 만두 두 개에 김말이 한 개. 만두 두 개에 김말이 한 개. 이 정도면 값어치 하는 것 같은데? 창렬이라고? 갈비가 몇 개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갈비가 일단, 와, 갈비 개 큰 거 한 개 일단. 개 오지게 큰 거 한 개. 그 다음에 등갈비 한 개, 또 두 개. 살코기 세 개, 세 개. 와, 등갈비 또 개 큰 거 네 개. 살코기 다섯 개. 다섯 개나 있는데? 이 정도면 맛있는 거 아닌가? 근데 옥수수콘이 솔직히 제일 맛있어요. 방금 성공한 도시남자처럼 배달 왔을 때 이랬잖아. 12,000원 드리면서 100원은 됐습니다. <laughs> 아, 나 이 만두가 아니라 야끼만두네. 아, 야끼만두 뭔지 알죠? 겉에만 있는 거. 아, 나 씨. 튀김옷만 있는 게 야끼만두잖아요. 근데 밥이 개 고봉밥이다, 밥이.
갈비찜 먹어볼게요. 갈비찜. 아! 어. 갈비찜 맛있다. 갈비찜 맛있다. 예, 실하죠. 아, 국물이 찐국일 것 같은데, 이거? 국물이? 아! 아우, 야, 국물이 진국이네. 아, 밥이 많이 준 이유가 있네. 국물이 좀 짜네. 튀김 중에는 진짜 김말이가 튀김 제일 맛있어요. 인정? 묵은지 여기다 찍어가지고. 아, 김말이 이거 떡볶이 소스에 먹어야 제일 맛있는데. 새우튀김 말하는 사람 있으니까 그거 생각난다. 초밥 중에 새우 존나 투명한 새우로 만든 초밥 개맛있잖아요, 형님들. 초밥 중에 등이 다 보이는 새우로 만든 초밥. 아, 갈비 맛있네. 여기 잘하네, 이 집. 아, 역시 김치는 묵은지가 맛있어. 진짜 묵은지로 하면은 진짜 이거 김치찌개도 맛있고 뭐 고등어 갈비찜 같은 것도 맛있고 진짜 다 맛있어요. 묵은지로 하면.
갈비 많이 들었는데 갈비 되게? 와우, 오자다리. 맛있다. 네, 맛있다. 여기다가 묵은지 살 올려가지고, 묵은지랑 갈비 살 올려가지고 옥수수콩까지. 묵은지 삼합 인정? 옥수수콩까지 올려서 묵은지 삼합. 묵은지 삼합. 와! 목 맥힌다 싶으면 바로 국물 떠먹기. 아, 맛있다. 아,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가실 거면 추천 좀 눌러주고 가세요. 자, 잠깐만! 가기 전에 추천 좀 눌러주고 가! 야, 우리 아침형 인간 형님이 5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형님. 가기 전에 추천 좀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요. 스폰빵 존나 쳐발렸어요. <laughs> 제발 추천만 제발. 제발요. 소리 질러서 눌러준다. 고생해라 오메야. 파이팅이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묵은지 갈비찜 여기 이렇게 팔아서 남나 이거? 이게 11,000원이면 이거 남아요 형님들? 이거 적자일 것 같은데? 여기 왜 이렇게 해자야?
아, 나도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이거 여기 가게 차릴까 이거? 사람도 오지게 시켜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 배달 인건료에 묵은지갈비 이 오진 거에다가 튀김에 이거 옥수수콘에 이거 단무지에 이렇게 하는데 원가가 2,000원이 말이 됩니까? 최소 9,000원이지. 이 사람들이 2,000원 남겨 먹으려고 지금 장사하는 거예요. 아니, 옥수수콘이 그냥 옥수수만 넣은 게 아니라 야채도 들어있는 거 보니까 신경 많이 썼어. 1인용. 가게 이름 1인용. 이거 50% 이상 안 남으면 가게 안 한다고? 안 판다고? 그럼 이거 원래 싼 거네? 뭐지? 아니, 솔직히 근데 어디 산인지 형제 뭐가 우리 외식할 때 어디 산인지 안 보고 먹잖아요. 회식 같은 거 할 때. 인정? 맛이만 있으면 돼요. 솔직히 맛이만 있으면 돼. 아니, 오지게 맛있어 이거. 그러면 된 거 아니야?
오메님 키보드 레오폴드 750 알습니다. 750인가 851인가. 이거 맛있네. 다음에 시켜 먹을 수 있지, 이거 이 정도면. 아, 짜갑다, 짜가워. 국물만 먹으니까 좀 짜갑네. 이거 알죠? 이거 뼈에 붙은 거 다 갈라 먹어야 되는 거 알죠? 바로 뼈만 남게. 이것도 뼈만 남게. 아, 배불러. 치킨은 진짜 돈 안 든다던데, 형들. 다 그거 브랜드 값이에요. 진짜 치킨은 이거 가성비로 먹고 싶다. 그럼 진짜 부어치킨 드세요, 여러분들. 부어치킨 맛있습니다. 저렴하고. 부어치킨 싸지 않나? 아닌가? 묵은지 이거 당면도 들어있거든, 형들. 남은 거 싹 모아가지고 당면 싹 들어가지고. 맛있어. 남은 밥도 싹 싹 모아서. 기먹지.
아, 맛있네. 아, 됐다. 아, 좀 배 찬다, 이제. 옥수수콘 이따 남겼다가 이따 또 먹어야지. 아, 배불러. 이러고 젠틀한 마무리. 젠틀맨. 승현이 젠틀맨인 거 아시죠? 이렇게 찝찝하게 안 끝내요. 물티슈로 입 쓱 한번 닦기. 승순이 분들 보실 수도 있으니까 제 방송 물티슈로 입 쓱 닦기. Attitude 오졌다. 와우. 와우. 아, 배불러. 요즘에 근데 이거 마지막에 콜라 안 먹으면 너무 허전해. 이거 콜라 먹어야겠다. 마지막에 콜라 한 잔 안 때리면 너무 허전해. 콜라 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마지막은 콜라지. 아! 아! 와우, 와우. 아우. 아, 맛있다, 맛있어.
렌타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태어나서. <coughs> 와, 맛있네. 아, 좀 소화 좀 시켜야겠다. 아우, 배불러, 이거.